자, 오늘 시제 복습 해볼게요. 자, 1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빈칸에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동사가 아닌 게 지금 섞여 있죠. 그쵸? 해서 빈칸이 동사 자리인지부터 봐야 하는데 앞에 여기 동사 predict 보이시죠? 자, 얘가 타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that부터는 타동사의 목적어 시작, 즉 명사가 되는 구조여서 that 안에서도 우리가 주어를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얘를 묶었더니 당연히 동사 들어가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자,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 될 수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맘대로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쓸 수는 없죠. 자, 얘도 들어갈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제를 지금 봐야 되는데 문장 끝에 보니까 over the next 2 years 이렇게 보이시죠? 자, 미래 시제 쓰는 덩어리가 보여서 정답을 B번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2번 문제도 같이 볼게요. 자, 2번 문제 보시면 여기 콤마, 콤마 보이시죠? 자, 이때 콤마가 무슨 콤마냐면은 동격의 콤마라는 거. 앞에 고유명사가 이렇게 있고 콤마가 나오면 고유명사를 설명하는 덩어리다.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앞에 고유명사를 주어로 이렇게 잡으시고 빈칸에 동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동사가 아닌 B와 C는 이렇게 checking을 해보고요. 자, 얘가 일단은 오답으로 걸러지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수, 태, 시를 이렇게 맞춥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얘도 답이 될 수가 없고 정답은 A번 이렇게 checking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4번 문제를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 빈칸에 일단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이렇게 보셔야 해요. 자, 보시면 동사 아닌 것과 동사인 것이 섞여 있죠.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보시는데 일단 before 앞에서 문장 한번 잘라보시고 문장에 동사가 없으니 여기는 동사 자리. 그래서 지금 A번과 B번은 안 되겠다입니다. 자, C하고 D 중에서 지금 골라야 하는데 여기 before이 이렇게 보이죠? 얘가 가지고 있는 동사 과거 이렇게 표시해 보시고 과거 이전에 더 먼저 일어났음이에요. 그래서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우리 과거 완료를 이렇게 씁니다. 정답 checking 이렇게 보시고 과거 완료가 정답으로 이렇게 요구될 때는 문장 안에 어딘가에 과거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얘보다 더 먼저 일어났다. 이렇게 해서 checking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5번 문제도 이렇게 같이 보면 일단 얘는 A, B, C, D가 다 동사기 때문에 빈칸이 100% 동사 자리여서 자, 수일치부터 바로 한번 해볼게요. 수, 태, 시를 이렇게 맞추죠. 자, 수일치가 지금 사실 3인칭 단수 주어랑 수일치에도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얘 빨리 치우고 태를 지금부터 볼 건데, 자, A번부터 B, PP로 끝난 얘는 수동태. 자, B번은 ing로 끝났죠. 얘는 능동태. 자, 얘는 be, PP로 끝났으니까 수동태. 자, 얘는 또 ing가 보이니까 능동태. 이렇게 표시해 보시고, 수동태는 뒤에 지울 수 있는 부사, 능동태는 명사, 자, 수동태는 다시 부사, 능동태는 명사가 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빈칸 뒤에 이렇게 여기 명사 checking하시고 일단 수동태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정답이 B 아니면 D인데 시제를 보아하니 여기 later today가 이렇게 보이죠. 자, later today라고 하는 것은 아직 오지 않은 시점을 말하기 때문에 얘 자체가 미래 시제를 이렇게 만듭니다. 자, 문장 쓸 때 여기 will 쓰면 너무너무 좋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will이 없기 때문에 will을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정답 현재 진행형을 정답으로 이렇게 해서 정답 checking B번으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현재 진행형 할 때 이론 정리를 했는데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를, 즉 will을 대신해서 쓸 수 있죠. 그래서 정답 이렇게 해서 checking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조금만 더 볼게요. 자, 6번 문제 보시면 지금 빈칸이 이렇게 있죠. 자, 빈칸에 전치사를 넣는 문제가 나왔는데, 자, 빈칸 the past 이렇게 보이죠. 자, 이거 자체가 덩어리가 시제, 현재, 완료를 만든다 라고 했던 것도 다시 기억을 해보시고 여기 들어가는 전치사를 우리가 암기를 했었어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 뭐뭐 동안이라고 하는 거 for부터 이렇게 for, during 이런 것들 있었죠. 자, 그 다음에 with, within, in, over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암기를 했었고, 자, 이 중에 하나인 정답 A번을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덩어리 자체가 현재 완료를 만든다라는 사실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checking해 보시고, 저희 우리 지난 강 때 배웠던 거예요. 자, 수일치 있죠? 요거 하나만 좀 복습을 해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The number이요. The number는 얘가 주어고 단수, 단수니까 단수 동사 쓰는 것도 다시 기억을 해봅니다. 우리가 이때 뭐를 배웠냐면은 요거랑 비교하는 거 a number of, 얘는 복수, 명사 쓸 때 얘 주어 잡고 동사, 복수, 동사 이렇게 썼죠. 그렇죠? 근데 지금처럼 the number of 이렇게 쓰면 복수, 명사가 오는 건 똑같지만 얘 주어 연결해서 단수, 단수 동사 쓰는 것도 이렇게 같이 다시 복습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문제만 더 볼게요. 자, 8번 문제를 보시면 일단 여기 it 보이죠? 그쵸? 자, it을 보는 순간 가짜, 가주어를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얘가 가주어기 때문에 뒤에 지금처럼 that, 주어, 동사를 찾는 습관, 아니면 to 부정사로 진짜 주어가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구조에서는 that 안에 주어, 동사를 쓰는 빈칸이어서 얘는 지금 들어갈 수가 없고요. 자, 원래 우리 주어 동사는 꼭 수일치를 하죠. 그렇죠? 수일치를 해야 하는데 지금 보니까 necessary예요. 그렇죠? 자, necessary 보는 순간 생각나야 되는 거 that 안에 should가 생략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수일치하지 않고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자, 동사 원형 두 가지가 보이죠? A도 동사 원형, B도 동사 원형. 자, 이제 차이점은 A번은 능동이어서 뒤에 명사가 보일 것이고 B는 be, PP, 수동태에서 뒤에 부사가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빈칸 뒤에, 빈칸 뒤에, 뒤에 명사를 이렇게 보시고, 자, B번 버리시고 정답 A번으로 이렇게 checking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 이 should 생략 굉장히 중요하게 배웠어요. 그렇죠? 다시 노트를 펴보시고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 vital, essential, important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